화이팅! 스포츠 마케팅 화이팅! 그 다음은 사랑해요.
안녕하세요. 육지와 저희가 지금 졸업식을 준비하고
어, 상까지 세 개라는데? 그래서 하얀 뭐야? 강동영상?
안녕하세요. 육지와 저희는 지금 서브웨이를 먹을 거예요.
바다입니다. 기다리고 있어요.
네.
감사합니다.
끝나죠.
뒤에 차. 우리 거 맞겠지? 어, 우리 거 맞. 이렇게 많은 건 우리 거일 수밖에 없어.
예. 갑시다.
교수님 이제 훈사하시니까.
해주시고 그다음 예. 예. 야, 이거.
아, 근데 이게 약간 감기가 안 걸렸으면은 좀 최적의 컨디션에서 하는 건데 이게 또 긴장도 되고 좀 몸이 아프니까 걱정이 되네요.
할 수 있어, 혼자.
아니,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. 이거 어차피 그냥 <clears throat> 그 내가 순서를 적어놔서 오히려 같이 보면 헷갈려가지고 그냥 혼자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혼자 해결을 해볼게. 일단 망해도 혼자 독박, 잘 돼도 혼자 독박 쓸게. 회장 진기풍이라고 합니다.
다 찍어야 돼.
경동인 표창장 김성용. 이상은 최고의 가치를 개발하는 창조, 능동적이고 주체적인 자율, 사랑과 조화의 정신으로 베푸는 봉사, 이 세 가지 대학 교훈에 충실히 구현한 인재로서 귀감이 되어 자랑스러운 경동인 졸업생을 표창합니다. 2025년 2월 21일 경동대학교 총장 전성용.
화이팅 한번 할게요. 화이팅! 스포츠 마케팅 화이팅! 그 다음은 사랑해요.